이번 영상은 애프터이펙트가 처음이신 사용자를 염두에 두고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애펙 영상을 보시는 분이라면 최소한 프리미어 프로 정도의 영상 편집툴을 사용하시던 분이라 가정하겠습니다. 키프레임, 마스크, 알파매트 이런 용어가 생소하신 분이라면 먼저 저의 프리미어 프로 영상을 보고 오시기를 추천합니다. 애펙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쓰다 보면 금방 익숙해지니 생략하고 애펙의 텍스트 애니메이션에서 앞으로 반복하여 사용될 프리미어 프로와 다른 주요 접근 방식 몇가지를 미리 짚어보겠습니다. 1. 텍스트 애니메이션 preset의 활용. Full HD 30프레임짜리 새 composition을 만듭니다. 문자 도구 선택하고 적당히 입력합니다. Effects and Preset에는 다양한 애니메이션 preset들이 있습니다. 텍스트 애니메이션은 많이 사용되는 만큼 많은 수의 텍스트 애니메이션 preset이 존재합니다. 처음 애펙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어떠한 텍스트 애니메이션 preset들이 있는지 공부해서 활용할 줄 알아야 합니다. 어도비 브릿지가 설치되어 있는 분들은 Effects and Preset 타이틀 옆에 부메뉴를 클릭하고 Browse Preset을 선택하면 어도비 브릿지가 실행되어 preset들을 볼 수 있습니다. 텍스트를 선택하고 3D 텍스트를 선택하면 각각의 preset을 선택하는 순간 preset들을 보여줍니다. 시간 날 때 차분하게 모든 preset을 한번 감상하시면 텍스트 액션과 관련된 감도 생기고 이미 만들어져 있는 preset을 애써서 만드는 불상사를 사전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문자 layer를 선택하고 Text Bounce preset을 더블 클릭하여 적용시킵니다. N키로 작업 영역 줄여놓고 스페이스바로 preview합니다. 멋진 preset입니다. 파라미터들을 바꿔봅니다. Bounce Frequency는 튕기는 주기입니다. Bounce Start는 튕기는 액션의 출발 위치입니다. Bounce Start를 마이너스 100으로 합니다. 아래에서 위로 글자가 올라오면서 튕기는 모습입니다. Alpha Matte로 아래쪽에 글자를 지워보겠습니다. 컨트롤 Y로 새 solid를 만듭니다. 색상은 아무 색이나 좋습니다. T키로 Opacity 호출하고 50으로 고쳐서 아래 글씨가 보이도록 합니다. 글자가 안정화될 때 타임라인 위치로 재생헤드를 옮기고 solid의 크기를 조정해서 글자를 완전히 덮습니다.
투명도를 100으로 고칩니다. 아래 글자의 track matte를 알파로 고칩니다. Track matte가 화면처럼 안 보인다면 F4키를 누르면 track matte가 보입니다. 아래쪽에 글자가 사라지면서 뭔가 완성된 느낌입니다. 텍스트 preset의 세부 옵션들을 살펴보니 일반적인 텍스트 preset들처럼 문자 단위, 단어 단위, 라인 단위로 움직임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속도를 제어할 keyframe이 하나도 안 보입니다. 액션의 속도를 제어할 파라미터나 표현식도 없습니다. Time Remapping으로 속도를 제어해 보겠습니다. 두 layer를 선택하여 Shift Control C로 precomp합니다. Layer를 우클릭하여 Time, Enable Time Remapping 클릭합니다. 재생헤드를 움직여보니 3초쯤에 액션이 끝납니다. 3초에서 점 찍어 keyframe 발생시킵니다. 3초에 keyframe을 끌어서 앞쪽으로 가져가면 속도가 빨라집니다. 3초에 keyframe을 끌어서 뒤쪽으로 가져가면 속도가 느려집니다. 3초에 keyframe을 4초 부근에 끌어놓으니 원하는 느낌이 납니다. 2. 텍스트 변환 도구와 Trimpath의 활용. Full HD 30프레임짜리 새 composition을 만듭니다. 문자 도구 선택하고 적당히 입력합니다. Layer를 우클릭하고 Create Shape from Text 선택합니다. 생성된 layer를 선택해보면 텍스트 속성이 사라지고 각 글자별로 다른 shape로 변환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각 글자별로 선택도 가능합니다. Layer를 선택하여 Fill 속성을 None으로 하고 Stroke 색상을 적당히 선택합니다. Timeline에서 무조건 세 글자를 선택하여 좀 더 짙은 색상을 선택합니다. 글자 shape layer를 선택하고 Add 버튼을 위나 아래에서 선택하여 Trim Path를 선택합니다. Timeline 맨 앞에서 End에 0으로 시계 눌러 keyframe 발생시킵니다. 1초 부근에서 End 값을 100으로 합니다. Preview합니다. 글자의 외곽선이 멋지게 써집니다. 1초 부근에 keyframe을 뒤로 옮기면 더 느린 속도로 글자가 써집니다. End의 앞쪽 keyframe 위치에서 Start를 0으로 시계 눌러 keyframe 발생시킵니다. End의 뒤쪽 keyframe 위치에서 Start를 100으로 합니다. 재생헤드를 움직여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End의 keyframe들을 드래그해서 몇 프레임 뒤로 끌어다 놓습니다. Preview합니다. 외곽선이 색다른 모습으로 그려집니다. 이제 End의 뒤쪽 keyframe만 timeline의 뒤쪽으로 밀어놓고 재생헤드를 천천히 움직여가며 그려지는 모양의 의미를 해석해보세요. Start와 End의 값을 적당히 keyframe하면 원하는 모습을 만드는 것이 어느 정도는 가능합니다. 3. Shape의 Trimpath 활용. Full HD 30프레임짜리 새 composition을 만듭니다. 새 solid를 만듭니다. 색상은 아무 색이나 좋습니다. Pen tool을 선택하고 점 2개 찍어 직선을 만듭니다. Shape Layer를 선택하고 Add 버튼을 눌러 Trim Path를 선택합니다. Timeline 맨 앞에서 End에 100으로 시계 눌러 keyframe 발생시킵니다. 1초 부근에서 End 값을 0으로 합니다. Preview합니다. 직선이 그려집니다. Stroke를 선택해서 Stroke Width를 80 정도로 키워줍니다. 색상을 좀 더 밝은 색으로 합니다. Preview합니다. 더 굵은 직선이 그려집니다. End의 뒤쪽 keyframe 위치에서 Start를 100으로 시계 눌러 keyframe 발생시킵니다. End의 앞쪽 keyframe 위치에서 Start를 0으로 합니다. 재생헤드를 움직여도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End의 keyframe들을 드래그해서 몇 프레임 뒤로 끌어다 놓습니다. Preview합니다. 짧은 막대가 그려집니다. 이제 End의 뒤쪽 keyframe만 timeline의 뒤쪽으로 밀어놓고 preview합니다. Start의 keyframe들을 드래그해서 뒤로 끌어다 놓습니다. Preview합니다. 직선의 길이가 점점 짧아지면서 지나갑니다. Start와 End의 keyframe들을 드래그해서 Alt 드래그하면 비례해서 속도를 늘리거나 줄일 수 있습니다. Start와 End의 keyframe들을 드래그해서 F9 키를 눌러 Easy Ease 합니다. 속도 그래프를 활성화시켜 대충 이런 모양으로 만듭니다. Preview합니다. 직선의 움직임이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직선뿐 아니라 원, 사각형 등 모든 shape들은 이와 같은 trim path를 이용한 애니메이션이 가능합니다. 4. 일반 로고의 모양을 활용하는 방법. Full HD 30프레임짜리 새 composition을 만듭니다. 아무 로고나 timeline에 놓습니다. 저는 트위터 로고를 사용합니다. Layer 선택하고 S 눌러 스케일 호출하여 크기 조정합니다. Effect 창에서 Fill 검색합니다. 더블 클릭하여 적용시킨 후 적당한 색 선택합니다. Effect 창에서 Vegas 검색합니다. 로고에 drop하여 적용시킵니다. Segment를 1로 합니다. Width를 5로 합니다.
렌더링 컬러를 빨강으로 합니다. 타임라인 맨 앞으로 갑니다. Length를 0으로 시계 눌러 키프레임 발생시키고 1초 부근에서 Length를 1로 합니다. 잘 안 보입니다. Blend Mode를 Transparent로 합니다. End Opacity를 1로 합니다. 잘 보입니다. 이제 로고의 모양을 그릴 수 있습니다. 딱딱하고 지루한 영상이었습니다. 잘 따라오셨나요? 수고들 하셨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시고 이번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의 다른 영상들도 시청하셔서 최고의 크리에이터가 되세요.